이거는 너무 쓰레기야 이런 느낌은 아닌데 쓰기가 어려울 뿐이지 괜찮습니다. 이거 X 검색하세요. 백기야행. 네, 가능합니다. 덱 불러주시면 정말 빠른 답변 해드리겠습니다. 정말 마침 됐다. 이건 뭐죠? 식신 던전 쪽은 어디에요? 댓글 물어보시면 제가 바로 드립니다. 이거 식신 조각 던전은 어디냐고요? 들어가서 파티에서 내려와야 돼. 이렇게 여기 봉인 여기서 찾아야 돼요. 거의 여긴 흑무상이랑 꽃 쪽에 작업하는 곳이에요. 거의 사람들이 흑무상 꽃 쪽에 작업하는 거. SS라 자목이랑 설려, 흡혈귀, 고익조, 판가, 맹파, 백무상 이렇게 있습니다. 어떤 덱을 하고 싶어요? 덱을 두 개, 좀 두 개, 뭐 세 개, 뭐 이렇게 짤 수 있는데, 아니면 저랑 비슷한 덱 만드실 건가요? 제가 오늘 처음이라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저랑 비슷한 덱을, 제 덱도 승률이 꽤 나오거든요. 제가 약해서 그렇지 승률은 꽤 나와요. 잠시만요. 이거 잠깐 결계 좀 들어가서 이거 다 끝난 것 같은데? 그렇지. 찐 띠리딘. 이거 오실 분 오세요. 활성화하고. 일단은 멍든발님 제가 추천하는 게, 근데 자목을 키우시는데 잠시만요. 멍든발님 먼저 물어보셨으니까, 고액 흡혈 꽃조 그 다음에 반디풀 맹파. 이게 제가 이누가미만 흡혈이랑 다르지 제가 쓰는 덱이거든요. PK 때, 아니 대전 때. 시나리오도 무난히 깨지고 반격 때. 이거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내가 자목동자를 키우고 싶다. 나름 SSR인데 그러면은 이제 좀 많이 달라진 게, 자목동자를 키우시면은, 잠시만요. 지금 이분 먼저 상담해드리고 그 다음 다음 분 상담해드릴게요. 자목을 키우시면은 자목, 고획, 그 다음에 산토, 그 다음에 힐러 하나, 힐러 하나에, 힐러는 이제 이럴 때는 반디풀이 별로거든요. 그 다음에 그게 누구냐, 자부. 이렇게 키웠어요. 이렇게 자목, 고액, 산토, 자부, 힐러. 힐러는 에비스 아니면 모모 키우시고요. 그리고 자목은 그 뭐냐, 여기 보시면 어딨냐, 저라면 자목을 어혼을 일단 고육조는 침녀를 키우시고, 자목은 그 여기서 완유두나 파세 키우시고요. 아미키리도 괜찮아요. 자목 아미키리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에비스 드시면 체력 3셋, 2, 2, 2 해서 체력 3셋이에요. 체력 3셋이란 게 이겁니다. 이거 두 개 끼면 이거 올라가는 거, 이런 거. 그리고 산토는 복고로 속도작 이런 거 말고 보시면은 복고를 잘 보시면 어딨냐, 알카드 얘인가?
이렇게 속도 붙어져 있는 거예요. 이거 속도 위주로 4셋에 방 2셋 끼셔서 속도 우선 순위로 찾고 그 다음 방어 찾으세요. 그래서 산토끼 키우시고요. 복고에 그 다음에 자부동자는 이거 활영 끼시고요. 활영 4셋 그리고 방 2셋 이거 이런 거 해서 찾으시고 방 2셋. 그러니까 활영 4셋 끼는데 체력 방어 위주로 찾으세요. 속도도 있으면 좋은데 뭐 그렇게 딱히 자목동자 위주로 키울만 한 건가요? 예. PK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목일 텐데? 자목, 고획. 아, 근데 고획이라 했나? 고획 맞을 텐데. 자목, 고획, 산토, 자부, 그 다음에 힐러를 했는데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와우! 오늘 온 날이네. 달려야겠다. 야, 달려야겠어. 나 복고랑 쟁 필요한데? 무조건 달려야 하네. 아, 잠깐만, 저 상담만 하고. 아, 무조건 달려야 돼. 나 복고 속도 찾아야 돼. 복고 5층. 5층 달려야겠다. 6층은 제가 못 깨고 5층은 깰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한 분이 아까 물어보셨는데, 두 분 물어보셨는데, 아, 너무 많네. 일단 쿵님이 더 빠르니까 쿵님이 모모카 둘, 반디, 조개, 흡 이렇게 따셨죠? 이렇게 있으면 이제 상담 먼저 하고, 덱 상담 어떻게 하나요? 카드 SR, SSR 있는 거 불러주시면 제가 거기서 맞춰서 조합 짜 드려요. 어운이랑. 그리고 모모카, 반디풀, 조개, 흡혈구, 고액. 아, 뭐야, 다 되게 나왔네. 고액, 흡혈, 반디, 조개, 여기에 나머지 하나를 산토끼나 아니면 모모도 괜찮은 것 같아요. 투일도 좀 짱나서, 아니면은 근데 제가 볼 땐 산토끼가 그나마 괜찮아 보이네요. 산토, 반딧, 그 다음에 조개, 흡혈, 고액 이렇게 키우세요. 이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어혼은 대충 어떻게 끼실 거라 믿고 넘어가겠습니다. 아까 한 분 더 있으셔서. 어혼 몇 층까지 가서 5성 나오나요? 5성은 어혼 5, 6층, 5층부터 나옵니다. 극악의 확률로. 그리고 덱상담은 아까 말씀드렸고, 아까 한 분이 더 물어봤는데도 어디였지? 어디 계시지? 쭉 올라봅시다. 올려서 올리고 돌리고 돌려서 여기다. 팜MC님 거 계시죠? 지금 팜MC님 계십니다. 여기 팜MC님 거 물어보면은 SR 이누가미 설려 나쪽 흡혈귀 모모카 요약사 나쪽 형제의 두 번째 스킬 3렙 찍으셨어요? 두 번째 스킬 3렙 이거 하면 안 찍으셨어요? 그러면 그냥 패스고, 이누가미 흡혈. 아, 너무 반사덱만 하긴 좀 그런데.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설려, 흡혈, 모모, 그 다음에 꽃 쪽에는 있다고 할게요. 있다고 무조건 생각할게요. 그리고 힐러를 못 쓰지? 야, 왜 힐러가 안 보이냐? 이누가미는 설려, 나쪽, 흡혈, 모모. 아, 모모가 있구나. 이거에 산토끼. 이렇게 쓰세요. 그래서 흡혈로 반사하고 설려로 시식이 걸고 그 다음에 모모로 한 치명타 20에 한 30% 근접하게 맞추시면서 채작하시고, 산토끼로는 속도작 하시고, 꽃조개랑 산토끼랑 둘 다 볶고 드시고요. 그리고 설련은 매호? 매유인가? 매호인가? 그거고, 그 다음에 흡혈은 쟁 끼시고, 그리고 모모는 그 인형사라고 있어요. 그거 4셋에 체력, 그거 4셋에 치명 2셋 끼셔서 치명으로 체력작이나 치명작 찾아서 30% 맞추세요. 부가업 포함해서 그렇게 키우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방금 위에서 한 분이 더 상담하셨는데, 카를로트님, 일단 조합하고, 다이덴크, 자목동자, 설려, 요호, 흡혈귀 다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정말 이게 꿀팁이다, 나 도움 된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이덴크, 자목동자, 설려, 요호, 흡혈귀, 맹파, 에비스, 이누가미, 인형사 이렇게 있는데, 저라면은 덱을 잠시만요. 다이, 자목, 그 다음에 에비스, 꽃조개, 산토끼 이렇게 해서 다이덴쿠는 이거 오늘 이거 끼시고요. 망랑의 함 끼시고, 그 다음에 자목은 파세나 완유드 혹은 아이씨 시만은 괜찮거든요. 이렇게 끼시고요. 그 다음에 에비스는 체력 2, 2, 2셋 끼시고, 체력 2, 2, 2셋 이겁니다. 막 거울공주, 그 다음에 뭐 열반의 불, 지장상 이런 거 체력 올려주는 거 3셋 딱 있어요. 3셋 끼시고, 그 다음에 꽃조개랑 산토는 둘 다 복고 끼는데, 꽃조는 방어 위주, 산토는 속도 위주로 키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결장 힐러는 에비스, 모모카 둘 중 누구 추천이에요? 에비스가 더 편해요. 꽃조개랑 콤보로 쓰면 어그로도 깃발이 먹어줘서 좀 더 편하고 안정적이에요. 모모카는 좀 생각하면서 스킬 타이밍이라든지 좀 해야 돼서 힘들어요. 좀 머리 써야 돼요. 그리고 리세 중 추천 동자 나왔는데 스탑하면 되나요? 네, 스탑 하셔도 돼요.
俺たち三兄弟に盾つくとはいい度胸だな。
청행등 어혼 좀 알려주세요. 청행등이요? 얘가 뭘 꼈더라? 잠시만요. <clears throat> 얘가 완유도 낄 거예요. 쟁은 좀 그렇고 완유두나 혹은 얘로 아니면 얘로 복고 끼는 것도 있거든요. 복고 끼시는 분들. 복고 끼시는 분들은 데미지는 조금 올리고 도불 수급을 더욱 원활하게 해주는데, 복고도 전 좋게 봐요. 복고도. 왜냐하면은 청행등 쓰는 이유가 뭐예요? 상대 도불은 지우고 내 도불은 늘리고. 아니에요. 복고는 뭐지? 복고가 어디에 있는 애지? 복고양이는 방어입니다. 방어고요. 이게 싫으시면 완여도 끼셔도 돼요.
파제 써도 돼요. 근데 저라면 청행동은 어차피 서포터 자리거든요. 이게 딜러 자리가 아니에요. 딜러 둘에 서포 둘인데 그 서포 자리 들어가네요. 얘라서 저라면 복고가 더 좋아 보여요. 얘를 딜러로 쓸 바에, 야, 데미지 158밖에, 158인데 얘로 딜러 데미지 괜찮긴 한데 얘로 딜러 쓸 바엔 좀 나은 것 같아요. 나머지 두 개는 먹기죠? 나머지 두 개요. 나머지 두 개는 그래도 공격력을 좀 올려주는 게 좋아 보여요. 2셋으로 02셋 해서 공격력 올려주는 게 그나마 너무 서포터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좀 딜 나오는 서포터. 롤로 따지면 약간 자이라 서포터? 속박 걸면서 뭐 라일라이 하나 정도 있는 슬로우 셔틀 하면서 데미지 좀 무시 못하는 그런 느낌은, 롤을 안 하면 죄송합니다. 약간 저는 그런 감정적으로 딱 효율과 그런 걸 다 따졌어.